안녕하십니까. 2%에서 3%대의 저금리 여유자금 대출 1억 원에서 최대 2억 2천만 원까지 마련해드리고 집 구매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서과장입니다. 고객님들, 지금 이 현장 소개해드리면서 선착순 두 분 말씀을 드리는데, 다자녀이신 분들, 미성년자 자녀가 두 분 이상 있으신 분들은 이제 직업이 없고 지금 현재 지출 증빙이 안 돼도 고객님들 2억 2천만 원까지 여유자금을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. 2%에서 3%대로 굉장히 파격적이죠. 저희는 그냥 이렇게 뭐 대출해준다고 뭐 이렇게 뭐 뜬구름 잡는 소리 잡고 이게 사기치는 회사는 아니고요. 저희는 실제로 먼저 조회를 해보고 여유자금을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담보대출을 실행을 해서 집 구매까지 마무리를 짓기 때문에, 그리고 비용 받는 거 전혀 없습니다. 네, 비용 받는 거 전혀 없고 진행 비용도 없고요. 상담 비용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집을 정말 구매하고 싶거나 뭐 여유자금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 정말 진지하게 저희한테 상담해 주시면 저희가 항상 친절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지금 오늘 나와 있는 현장, 이 현장 지금 현재 자 3억 후반에서 4억대 무입주고요. 집 구매 시 현금 현찰 1,000만 원 건축주분께서 1,000만 원을 현금으로 드립니다. 네, 이 현장 더 궁금하시거나 대출 내용 궁금하시면은 밑에 하단에 풀 영상 클릭하시면요, 저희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니까요. 네, 주저하지 마시고 클릭 한번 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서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